자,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그리고 배각 공식, 그리고 합성 두 개를 하나의 삼각함수로 합쳤던 것까지 우리가 공부했으니 이제 대표 문제들을 좀 풀어봐야겠지. 자, 첫 번째로 문제를 딱 봤더니 자, 1, 4분면에 있는 두 각에 대해서 사인, 코사인 두 값을 알려줬어. 알파랑 베타 각각 하나씩. 자, 덧셈 정리를 봤더니, 아니, 문제를 봤더니 덧셈 정리를 대놓고 그냥 써봐라 이 말이지. 자, 그럼 분명히 어떻게 될 거냐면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신코 코신 이렇게 될 거지. 그러면 각이 알파 베타 알파 베타의 신코 코신이니까 우리는 얘네 둘 말고 사인의 베타도 필요하고 코사인의 알파도 필요할 거니까 먼저 찾아놓고 갈게. 자, 사인하고 코사인은 각이 똑같을 때 제곱하면 무조건 얼마가 되는 거였어? 제곱해서 더하면 이게 1이라는 이런 식이 있지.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계산해도 되는데 이제 이건 너무 좀 느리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에 너네도 이제 수원에서 열심히 공부한 사람은 다 알고 있을 거야. 혹시 미적분까지 오면서 까먹은 학생이 있을까 봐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줄게. 자, 그림 그릴 필요도 없어. 예를 들어서 얘 딱 보고 코사인의 알파가 필요해. 그러면 13분의 12 이렇게 그냥 나오는 거고, 얘 딱 보고 사인의 <clears throat> 베타가 필요해. 그러면 5분의 3 이렇게 나오셔야 돼. 그지? 수원에서 얼마나 많이 했는데. 자, 근데 혹시 기억이 안 나는 사람을 위해서, 자, 삼각함수의 출발이 이런 원에서 탄생했지? 그러면 사인 같은 경우에는 그 정의가 r분의 y좌표, 동경 반지름 길이 분의 원의 반지름 길이 분의 y좌표 이렇게 됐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머릿속에서 이렇게 찾는다고. 자, 여기에 이렇게 해놓고 얘를 각각 알파라고 보면 있잖아. 요놈의 y좌표가 5였다는 소리고, 저 분모가 의미하는 게 너의 반지름이니까 네가 13이라는 소리잖아. 그럼 우리가 코사인을 찾고 싶으면 r분의 x좌표니까 얘 x좌표를 찾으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를 5라고 하고 있으니까 여기는 12다라고 이렇게 찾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r분의 x좌표로 빨리 찾아주시면 된다 이거야. 자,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얘도 똑같지. 얘는 코사인을 알고 있으니까 r분의 x좌표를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적당히 이렇게 그려놓으시고 r 반지름이 5인데 이 점의 x좌표가 4다 이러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렇다면 y좌표는 얼마일 수밖에 없어? 이게 4니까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r분의 y좌표에서 이렇게 찾으시면 된다 이거야. 선생님, 그 특수 B로 돼 있지 않은 그런 애면 어떡합니까? 야, 그런 애여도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찾으면 되지. 예를 들어서 뭐 아무렇게나 해볼까? 자, 만약에 내가 sin x 값을 문제에서 알려줬어. 근데 이걸 예를 들어서 3분의 1이래. 됨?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어쨌든 r분의 y좌표라는 소리니까 r이 얼마라고? R이 3이라고. 그럼 y좌표가 1이라는 거니까 이 길이가 1이다 이 소리잖아. 이 점이 뭐 콤마 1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럼 내가 찾고 싶은 x좌표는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 이런 식으로 피타고라스로 해서 9 빼기 1이니까 여기가 2루트 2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2루트 2니까 코사인 값을 구하고 싶었다면 어떻게 한다고? 그냥 r분의 x좌표 3분의 2루트 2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저 1사분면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은 부호를 다 양수로 꺼냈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얼사탄코 기억나심? 그거 가지고 부호만 마지막에 처리하시면 된다 이거야. 자, 어찌 됐건 그럼 이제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부터 구하러 가자. 자, 이건 지울게. <clears throat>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자, 1번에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는 덧셈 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고? 사인은 신코코신, 신, 코 더하기 코, 신 이렇게 된다 그랬지? 자, 그럼 이 네 개를 여기 우리가 구해놓은 니랑 니랑 주어진 니랑 니로 계산하면 되겠다. 자, 사인 알파가 얼마야? 13분의 5. 코사인 베타는 얼마야? 5분의 4 더하기에 코사인 알파는 13분의 12 곱하기 사인 베타가 5분의 3. 자, 이렇게 약분 하려고 봤더니 통분을 해야겠네. 그냥 곱하면 통분이 되니까 그냥 곱해야겠네. 그지? 이쪽 약분이 안 되잖아. 자, 그래서 얘 곱하면은 65분의 이렇게 될 거고, 자, 이 친구가 20이고 이 친구가 36이야. 그지? 그러니까 65분의 56. 약분이 안 되네. 이렇게 끝나겠네. 됐지? 자, 이거 이쪽에다가 좀 쓸게. 자리가 부족할 것 같아. 자, 다음에 이제 2번. 자, 코사인의 덧셈 정리. 자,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됐었어? 코사인은 코코마 신신, 코, 코, 마, 신, 신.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은 얘네 넷을 다시 집어넣어 보면, 자, 코사인 알파는 얼마였어? 코사인 알파 13분의 12야. 자, 코사인 베타는 문제 저 위에 5분의 4 빼기에 사인 알파는 13분의 10, 아니 5. 그 다음에 사인 베타가 5분의 3 이렇게 됐었지. 자, 얘도 지금 일단 때려 곱해. 그지? 약분해봤자 틀어지니까. 그럼 13분의 5, 아니 13 곱하기 5 해서 65분의 하시고 뭐 빼기 뭐 48분, 48 빼기 15 하셔서 얘는 65분의 33 이렇게 되네. 자, 이것도 약분이 안 되나? 안 되네. 자, 다음에 탄젠트.
자, 탄젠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야. 자, 얘 역시 덧셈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됐었어? 얘는 분수로 1, 자, 여기가 마이너스가 1 뿔 탄, 탄, 탄마탄 이렇게 돼야겠네. 자, 탄젠트는 선생님 각 어떻게 해요? 그거 지금 질문하면 제정신 아니야, 그지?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구해야지. 자, 그러니까 탄젠트 알파는 여기다 좀 써놓자. 자, 탄젠트의 알파는 알파각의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코사인분의 사인. 그러면 12분의 5 이렇게 나오겠네. 자, 탄젠트의 베타는 베타로 하는 거. 베타 어딨어? 코사인. 얘분의 얘. 그러니까 4분의 3. 자, 여기다 넣어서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탄젠트 알파랑 탄젠트 베타를 곱해. 자, 이거 두 개 곱하면 이게 4, 4, 16분의 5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1 더하기 16분의 5 분의, 자, 탄젠트 알파에서 얘를 빼래. 그럼 얘가 12분의 9니까 마이너스 12분의 9지? 12분의 4 이렇게 되겠네. 자, 이어서 계산하면 16분의 21분의 위에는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시겠다. 자, 약분 더 이상 되는 거 없으니까 마이너스에 63분의 16 하면서 끝나겠네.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하되 수완에서 우리가 열심히 했던 각 찾는 것들 복습한 거야, 이 문제로.